자, 다음 시간 예고 영상입니다. 오늘은 이제 지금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수련을 하고 있고 머리 아플 겁니다. 지금 <laughs> 머리 아플 거고.
이런 걸 하실 때 동그라미를 그려보시고 했다가 이렇게 지우시는 게 좀
한 개요. 이거 동그라미요? 이렇게요? 예를 들면.
그거를 이렇게 하면 안 되면
자, 지금 이제 이거 큐브 이거 굴다리, 큐브 굴다리 그린 다음에 이제 요거 셀프 모양 형태 감각 기르기를 하게 될 건데,
한다고 생각하고 그거를 하다 보면은 이게 괜찮은 선이 나와요. 똑같은. 그 부분을 좀 선이 해주는 거를 좀 진하게 한다기보다.
이런 거를 먼저 하고
그런 걸 지우는 거야?
예.
연습을 해야지
필요 없는 부분은 지우는 거예요.
이런 거를 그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런 모양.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걸 연습해야만 이걸 그릴 수 있어요. 처음부터 이거 그리려면요, 그냥 뭐라 그럴까, 너무 막막한 거죠.
맞아, 막막하지.
이거 어떻게 그려야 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여러 번 수련을 해야만 이걸 그릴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미술
그러니까 다 예방주사랑 똑같아요. 예방주사를 <laughs> 맞아야 그 다음에 그걸 감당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명암, 우리가 명암 수업할 때 보통 석고상을 쓰게 돼요. 명암 수업할 때. 근데 형태를 그리고 나서 형태하고 명암이 동시에 수련하는 게 이제 이런 석고상 그리기인 거고, 그 전에 우리는 지금 형태 수련을 하고 있는 중인 거고, 근데 이 다음에 우리는 좀 쉬어가는 시간으로 나무 그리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나무 그리기. 그래서 솔직히 이 밖에 보면은 실제 나무를 보면 이렇게 복잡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무 스케치 그 화가들이 야외 스케치 하는 거 되게 우습게 봤잖아요. 대충 그리면 우습죠. 근데 정말 예를 들자면은 뭐 문화재 정의 품성이 있다고 쳐봐봐요. 대충 내가 아무 소나무처럼 보이게만 그릴 거야. 그러면은 어렵지 않아, 나무 그리는 게. 대충 그리면 되거든. 나무처럼 보이거든. 근데 문화재 나무가 있어. 문화재 나무를 사진기가 고장이 나서 내가 정확하게 그 나무를 그려야 된다고 생각해봐, 이거를. 자, 이거 그리는 거하고 이거 그리는 난이도하고 이거 그리는 난이도를 생각해보란 얘기예요. 이거 얼마나 어려운지. 이거는 왜 어렵죠? 평면이 아니잖아요. 두께가 있잖아. 이거는 평면이잖아요. 평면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원근감, 앞쪽에 있는 나무까지 하고 뒤쪽에 있는 나무까지를 어떻게 표현할 거예요? 보통 여기서 이제 우리가 공기원근법하고, 그 포커스, 그걸 어떤 원근법이라고 해야 돼? 사진에 보면 포커싱, 뒤를 뿌옇게 만들어주는 거 있어. 그래서 앞쪽에 있는 나무는 좀 더 뚜렷하게 그려주고 뒤쪽으로 가는 것은 좀 뿌옇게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공기 원근법하고 포커스 원근법을 동시에 써요. 사진에서 앞쪽은 이렇게 뚜렷해 보이고 뒤는 흐리게 보이는 방법을 쓰게 되죠. 보통 연필 스케치를 할 때 나무를. 다음에 이거 한번 해볼 건데 엄청 머리 아플 겁니다. 이거를 수련하지 않으면 절대 이걸 그릴 수가 없어요. 이 단계로 넘어가면 아주 그냥 머리 너무 아파요. 그래서 이걸 지금 현재 수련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그래요. 그리고 또 이거보다 더 어려운 게 이거예요. 나무보다 어려운 게 사람이에요. 나무는 잘못 그려도 사람들이 몰라보는데 석고상을 잘못 그리면 금방 알아보거든요. 그래서 초상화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초상화가. 안 닮았다는 걸 금방 알아버려요, 사람들이. 그래서 저는 초상화를 안 그려요. 왜? 어려우니까. 난 내가 머리 아프니까 초상화를 안 그려요. 그리고 창피해. 그러니까 사진 그대로 복제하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요, 수련을 해야 돼요. 미대 나왔다고 다 잘하는 게 아니에요. 초상화 정말 어려워. 저는 아예 포기했어요. 저는 초상화를 언제 잘 그렸냐면 초등학교 5, 6학년 때 잘 그렸어요. 초등학교 5, 6학년 때 담임선생님 얼굴을 그렸단 말이에요. 그때 굉장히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5, 6학년 때. 그때 졸업했어요. 중고등학교 때는 그때부터 석고상을 했지, 석고상. 석고상 가고 나서부터는 너무 힘드니까 안 그려. 똑같이 그린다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똑같이 그린다는 게. 그래서 어쨌건 이 정도를 똑같이 그리는 연습을 해야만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네. 자, 열심히 하십시오.